지금 블랙이.
저 얘 갈아입은 거예요.
완전 블랙.
블랙 드레스로.
자, 엄마 아빠 먼저 나오세요.
네네네네네.
오, 시크한 블랙으로.
팔 걷어 말어.
조금 걷으세요. 살이 조금은 보이는 게 더 예뻐요.
아, 고마워. 아.
은경 씨가 저기서 아예 커가면서 계속 찍었잖아요. 그래서 전날 어시스트 이렇게 해주셨어요.
어, 지금
아. 옆에서. 예.
내리는 게 나을지 메이야 나중에 보여줘야 돼. 어느 쪽에 나을지.
이쪽을 가리고 이쪽을 뺄게요. 자, 아기가 가운데 있을 거기 때문에 두 분 살짝 마주보는 느낌으로 앉아볼게요.
저 흰, 흰 양말 나, 나와? 괜찮아?
가릴 거야.
제이 핀이라도 해준.
아니 아니 아니. 오빠 오빠랑 애기 오빠랑 엄마만 입으면 제일 이뻐요. 애기는 어떻게 해도 이뻐.
저 아기는 뭘 해도 이쁘죠. 진짜
저거 다 봐주는 거 있죠. 예.
살이 여긴 좀 나오는 게 낫지 않아? 머리가 어 그러고 그리고 요건 어때?
살짝 입고 내려.
요 머리는 뒤로 가는 게 이쁘지 않아?
하나하나 다 신경 써주더라고요.
자, 애기 머리 앞으로 당기지 마시고 뒤로 제끼세요.
야.
계속 왔다 갔다 했구나. 아유, 고마워라.
그랬죠. 아줌마 봤죠. 아이고 좋았죠. 아이고 웃었어.
아, 저때 찍어야 되는데. 저 컨디션 좋을 때 빨리 찍어야 되는데.
맞아, 맞아. 턱 다물으면 안 예뻐. 턱 두 턱 안 되게 살짝. 자, 간다. 하나.
아, 나 은경이 뭐가 저렇게까지 신경 써줄 줄 몰랐는데 각도까지.
벌써 예쁜데?